오른쪽 그림을 보면 곡선이 하나 있고요. 점 P에서 이 곡선에 접선을 하나씩 그어줬습니다. 그때 만나는 접점의 좌표가 Q랑 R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생기는 삼각형 PQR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Q랑 R의 좌표가 필요해요. 얘네들은 접선의 접점이 되는 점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접근을 해볼 건데요. 우선 이 곡선을 fx라고 놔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접점의 좌표를 체크를 해야겠죠. 접점의 좌표는 우리가 둘을 합쳐서 통틀어서 그냥 x좌표를 t라고 놔줄 거고요. 그 다음에 y좌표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3이 됩니다. 그리고 기울기가 필요하죠. 기울기는 도함수가 알려주니까요. f'x를 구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요. x자리에 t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t가 됩니다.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y에서 y좌표를 빼주시고요. 기울기 마이너스 2t 곱하기 x 마이너스 t가 되죠. 자, 지금 얘네가 누구냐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접선의 방정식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t의 값이 두 개가 나오면 이 접선의 방정식도 두 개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t를 찾기 위해서 이용할 수 있는 단서는 이 점이죠. 얘는 fx 위의 점은 아니지만 이렇게 생기는 두 접선 위의 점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1,6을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게 돼요. 이 자리에 y자리랑 x자리에 1,6을 대입해 주시고요. 정리하면 6 플러스 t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t 플러스 2t제곱. 이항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이 될 거고요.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이 0이 됩니다. 자, 이렇게 t의 값이 두 개가 나오게 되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t는 마이너스 1 또는 t는 3이라는 값을 얻었고요. 정확하게 좌표를 체크하기 위해서 접점의 좌표를 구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1. 자, 여기 있는 접점의 좌표로 돌아와서 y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얘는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t가 3일 때는 y좌표가 마이너스 6이 나오게 되죠. 자, 지금 위치로 보면은 q가 음수고 x좌표가 음수고 r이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q를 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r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요. 이렇게 좌표 평면 위가 주어지게 되면 우리 신발끈 공식을 이용해 주시는 게 훨씬 빨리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신발끈 공식을 적용할 수 없다면 밑변의 길이를 하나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해서 높이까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선생님은 신발끈 공식을 이용해 볼게요. 좌표가 3개 다 나왔으니까 신발끈 공식은 삼각형 PQR 넓이를 구할 때 이용할 수 있고요. 이때 2분의 1을 앞에 써주시고 그 다음에 쭉 길게 쓴 다음에 이 좌표들을 돌아가면서 한 번씩 써줄 거예요. 여기서 1,6이죠. 자, 그럼 1,6이면 x좌표를 위, y좌표를 아래 써주시고요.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1, 2, 그리고 3, 마이너스 6. 자, 여기서 까먹지 말고 앞에서 썼던 좌표를 끝에다가 한 번 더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산하는 방법은 2분의 1의 절대값. 그 다음에 순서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더해주세요. 그럼 2 플러스 6 플러스 18이 될 거고, 여기에서 또 빼주시는데요. 이쪽에 보면 이번엔 반대 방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더해줍니다. 마이너스 6 플러스 6 마이너스 6이 되죠. 자, 요거만 계산하면 끝이에요. 훨씬 간단하죠? 2분의 1 곱하기 요 안쪽에서는 얘는 24가 될 거고요. 아, 26이죠. 26이 될 거고요. 얘는 없어지고 플러스 6만 남네요. 그래서 절대값 32는 그대로 32가 되니까 계산하면 16이 되겠습니다.